자, 그래서 방금 전에 이 단원의 제일 중요한 내용인 약분과 통분에 대해서 정리를 했잖아.
그럼 빨리 5단원 하고 6단원 하고 끝내요.
그러면 통분을 배웠는데 통분을 이렇게 배운 다음에는 그냥 이거 배웠나 보다 하고 끝나면 안 되고 사실은 그걸 배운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통분이란 거를 배운 이유가 궁금하지, 그지?
문제 풀기.
아니, 시험 보려고 배우는 건 아닐 거 아니야. 문제를 너를 풀게 만들려고 한 건 아니야.
에?
그지?
그거 맞지 않을까?
통분하기가 아니야. 통분하기가 뭔가 중요하게 쓰이기 때문에 이걸 배운 거란 말이야. 그게 중요하니까 그걸 시험 보는 거지. 너를 골탕 먹이고 괴롭히려고 시험 보는 게 아니라고. <laughs> 알겠어? 이게 중요하니까 공부를 시키는 거고 공부를 시키는 거를 확인하려니까 시험을 보는 거지. 너를 힘들게 하려고 이걸 가르쳐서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고. 알겠지?
<laughs>
그러면 통분하기는 어떨 때 쓰이냐면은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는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데 쓰여. 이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배우진 않지만 아빠가 생각할 때는 분수 더하기 빼기에 쓰이거든. 그래서 이제 그걸 공부를 해보자. 가장 간단한 예는 이걸 것 같아. 2분의 1하고 3분의 1이야. 그러면 처음에 이제 분수의 크기를 비교를 하고 싶어. 그러면은 2분의 1하고 3분의 1이 있어. 그럼 이거를 비교하려면 어떻게 될까? 바로 보긴 좀 힘들지. 그래서 이때는 좋은 방법은 뭐냐면 통분을 하는 거야.
아, 통보! 저 해볼게.
그러니까 항상 그래. 기준을 맞춰야 돼. 뭔가 두 개를 비교하려면 기준을 맞춰야 돼. 아빠 키하고 윤우 키하고 비교하는데 똑같은 높이에서 키를 재야지 비교가 되지.
네.
계단인데 계단 윤우는 위에서 재고 아빠는 아래에서 재고 해서 비교하면 비교가 안 되잖아.
비교가 돼.
그러니까 기준을 똑같이 만들어줘야 된다고.
<laughs>
맞지? 그래서 그러면 이게 통분인데 어떻게 하면 되겠어? 분수의 크기 비교는 2분의 1과 3분의 1이면 어떻게 통분이 되냐면 6분의 1이면 되겠지.
6분의 1과 6분의 2와, 아, 6분의, 잠시만요.
6분의 1이야?
6분의 3과 6분의 2.
어? 2로 되지. 그러면은 뭐가 더 커?
6분의 5.
앞에 게 더 크다는 게 나오잖아. 그지?
2분의 1은 반이고 3분의 1은 3개 중에 한 개니까.
왜냐면은 아이, 뭐 그렇게 해도 되는데 이게 지금 간단한 숫자니까 그건 알 수 있는데 아빠 얘기는 그렇지.
<laughs> 아, 막 99분의 1 더, 아니면 막 85분의 4.
그렇지. 그렇게 복잡한 걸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는 건데 어떻게 하냐? 통분을 해서 6분의 1로 맞춰.
그 다음에 곱한 수만큼.
그럼 얘는 분자가 3이고 그치, 얘는 2니까 뭐가 더 큰 거야? 앞에 게 더 큰 거지.
네!
그래서 이게 더 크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그 내용이 여기 있는 내용들이야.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이거 먼저 설명할게. 분수 더하기 빼기라는 건 예를 들어서 네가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을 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냐? 통분을 해줘. 그러면은 더할 수가 있거든. 그럼 6분의 3 더하기 6분의 2가 돼서 6분의 5가 되는 거지.
아.
기준이 같으니까 이걸 이제 합칠 수 있는 거지, 분자를. 이게 중요한 거라는 거 꼭 기억하고.
네.
다시 아빠는 수학을 배울 때 여기 통분 배우는 게 통분에 대한 것만 알고 끝내, 이런 수학은 좋은 거 아닌 것 같아. 수학을 생각하는 방법을 알면 윤우가 나중에 6학년이 될 때에도 금방 공부할 수 있고 중학생이 돼도 더 금방 공부할 수 있고 이렇거든.
제대로 했네.
그러니까 다시 보자.
그럼 빨리 문제 풀어봐요, 이제.
다시 정리해봐.
네.
통분이란 걸 배웠고 통분을 배운 이유는 두 가지를 하기 위해서다. 첫 번째는 분수의 크기를 비교, 두 번째는 분수 더하기 빼기를 하기 위해서고, 예로 쉽게 윤우가 생각할 수 있고, 그러면 일단 여기 있는 좀 더 나아간 설명들 아빠 해볼게.
분수 더하기 빼기를. 네.
분모가 다른 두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기 위해서 분모를 같게 하는 게 포인트야. 그래서 봐보자. 7분의 5와 2분의 1이 있어. 그럼 바로 비교하기가 어렵지.
네.
근데 윤우 할 수 있지.
네.
왜?
14예요. 왜냐면 큰 수를 일단 한 배 하면 안 되는 걸 체크를 하고 두 배 하면 되는지를 보고 세 배를 하면 되는지를 보고 해가지고 구하거든요.
음, 음. 아, 그래서 그렇지. 그럼 뭐가 더 커?
헷갈리다. 2니까 10. 주세요. 펜 좀 주세요.
사실은 이거는 아빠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14니까 7이잖아요. 7분의 5.
7분의 5가 더 크다. 왜?
왜냐면 곱하기 2잖아요.
음, 음, 음.
그럼 14분의 10이고 얘는 곱하기 7이잖아요. 그럼 14분의 7이에요.
그게 여기 밑에 나와. 통분하면 요거랑 요거니까 앞에 게 더 크다라는 거지.
네.
그 다음에 20분의 8과 30분의 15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통분을 하면은
10분의 4와 10분의 5.
근데 여기서는 통분을, 여기서 약분을 한다고 했는데 사실은 그게 좋겠지. 원래 수가 있다면 얘를 약분 먼저 하는 게 맞는 방법이야. 왜냐면 약분은 간단하게 만들자 그랬잖아. 그 약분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
네.
왼쪽은 10분의 4, 오른쪽은 10분의 5가 되니까 사실은 왼쪽은 5분의 2까지도 약분이 더 되지만 여기서 멈췄어.
10분의 4.
왜? 분모를 똑같이 만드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른쪽이 더 크다라는 거지. 그 다음에 세 분수도 크기 비교할 수 있어. 세 분수 2분의 1과 3분의 2와 5분의 3이다.
네.
그럼 이걸 어떻게 하냐면, 그렇지, 통분으로 똑같이 하는데 여기 있는 풀이는 두 개씩 두 개씩 비교를 했거든.
통분으로 똑같이 하면 되지. 네.
근데 이거보다도 더 좋은 방법은 뭐냐면 세 개를 한꺼번에 하는 거야.
아. 네. 하나하나 해가지고.
해봐 한번.
네.
아니, 분모에 집중하자 그랬지?
분모예요?
분모, 아랫게 분모다.
30인데.
그렇지. 30. 그럼 30분의 얼마, 30분의 얼마 이렇게 쓰면 되겠지?
응. 응. 30, 30, 30, 분의, 분의, 분의.
분의. 그치? 그치?
30이면 요건 15배니까 15.
그렇지. 그렇지.
요거는 10배니까 20.
그렇지.
그래서 요거는 6배니까 18. 그러면 1등, 2등, 아니 3등, 2등.
그래서 1등, 2등, 3등을 했어. 맞네.
1등, 2등, 3등.
1등, 2등, 3등 이렇게 된 거지?
네.
그러니까 세 개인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세 개를 한꺼번에 쓰면 돼. 이 책을 보면서도 책에 있는 게 다 좋다라고 생각하지 마. 책에서 두 개 두 개 비교를 했는데 이걸 세 번 했잖아. 어? 세 줄 썼고.
근데 이건 한 번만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건 한 번만 하면 되잖아. 그러면 이게 훨씬 좋은 거지.
<laughs> 네.
그러면 오케이, 알았지?
네.
여기서도 뭘 찾은 거냐면 최소 공배수를 찾은 거야. 최소 공배수를 찾아서 30을 찾은 거지.
우. 우.
오케이?
우.
그러면은 예제 한번 해보자.
오케이, 주세요.
그렇지.
이건 약분이고 이건 통분이에요.
네. 맞아, 맞아. 그렇지. 그 다음에, 그것도 한번 해봐.
30, 40, 40이니까 1 곱하기 4, 40.
그렇지.
2는 똑같으니까 2들은 빼면 되잖아요.
그렇지.
대분수, 아니, 자연수 2들은.
그렇지. 맞아. 오, 좋아. 일단 그거 아주 좋아. 이에 짝짝 그럴 때는 선을 그어버려.
3,
그치?
30분의 30분의 25.
응?
21.
응? 그 다음에 예제 13은 이렇게 되는데 이건 풀 필요 없고 좋지 않은 풀이니까 유제 14번을 네가 풀면 될 것 같아.
네. 네. 54번이요. 72. 72인데?
어, 그래?
72분의 72분의.
음, 음,
그런 다음에 얘는 12잖아요.
음, 음, 음,
12배. 그럼 6, 60. 여기에다가 이거는 9, 9배니까 27.
음, 그렇지.
그렇게 많진 않네.
오,
얘보다는 4배니까 28.
음,
그러면 6분의 5. 다음에는 8분의 7.
음.
다음으로는 8분의 3.
아주 잘했어. 너무 잘했다. 아빠가 여기서 하나 새로운 시크릿 가르쳐 줄게. 뭐냐면 거꾸로 나누기를 세 개 숫자 갖고 살 수 있어.
거꾸로 나누기를?
네가 여기서 힘든 게 72 구하는 게 힘들었지? 시간이 오래 걸렸지?
아.
그걸 거꾸로 나누기로. 그러니까 이런 거 72 찾는 게 결국에는 최소 공배수를 찾는 거잖아.
응.
세수의 최소 공배수도 거꾸로 나누기로 할 수 있어. 봐봐. 6, 8, 18 이렇게 써.
응. 응.
세 개 거꾸로 나누기 해. 그러면은 <laughs> 어떻게 돼?
아. 3.
다 2의 배수잖아.
아니, 4.
셋 다 되는 거를 하는 거야.
아, 2. 2.
2의 배수지.
2. 3. 3.
2, 그럼 어떻게 돼? 2, 3, 2, 4, 8, 9지.
에다가 3에다가 거기에서 또 안 나눠지지 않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더할 수 있어.
에다가 100에 202.
여기서 더해. 최대 공약수는 얘야. 어?
응.
최대 공약수는 얘인데 최소 공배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더할 수 있어. 3, 얘는 그대로 놔두고 얘는 그대로 나오고 그럼 어떻게 돼?
아! 그럼 얘가 꼴찌인 거잖아요.
12 곱하기 6이니까 72.
6 곱하. <laughs> 어!
그지? 이렇게 하면 돼. 이해했어?
음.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2 곱하기 3이 최대 공약수가 아니라 2만 최대 공약수 셋 다 되는 걸로 끝나고 얘는 그대로 여기서 깍두기지, 깍두기.
음. 음. 응.
깍두기 놔두고 나머지만 이렇게 하면은 얘를 곱하면 된다.
응. 아, 되잖아요.
그러면 됐지?
네.
이렇게 해서 얘를 곱하면 최소 공배수까지도 알 수 있는 거지.
네. 네, 빨리 분수와 소수의 크기 비교한 다음에 네, 문제 내도 돼요.
너 다음에 이거 할 수 있겠니? 72 찾는데도 막 오래 헤맸잖아. 거꾸로 나누기 생각할 수 있겠어? 너무 급하게 가지 마.
지금 바로 문제 다른 거 내줘도 돼요.
<laughs> 오케이.